제가 한 달, 그러니까 7월부터 8월, 7월 1일부터 8월 1일까지 한 달 동안 운동을 해서 체지방 3kg 빼기를 회장님이랑 내기빵을 했거든요. 제가 이기면 그 어떤 소원도 회장님한테 한 개를 들어드리는 거고, 제가 이기면 50만원 직시불. 그래서 제가 인바디를 해봤는데 그걸 제가 가시를 못해가지고. 자, 인증입니다. 오늘 갔다 왔다는 거고요. 보이시죠? 165cm, 25, female, 2019년 6월 27일 11시 3분. 오늘 오전에 갔다 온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점은 살이 쪘는데 키가 컸어. 저 원래 163.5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키가 컸어요. 그리고 여러분 참고하실 게 몸무게 3kg가 아니고 체지방 3kg면은 일단 내장 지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존나 과도합니다. 지금 65까지 내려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지금 151인가 그렇거든요. 내장이 미쳤어. 그래 나 머리에 살찐 거 아닌가 생각했다니까? 나 머리에 살쪘나 생각했다니까? 머리에 살쪘나 봐. 살 빼면 살 빠질지도. 그리고 영양평가에서 무기질은 양호하나 단백질은 부족하고 지방질은 과다합니다. 체중은 과체중에 근육량은 부족하고 체지방은 많고요. 체지방률 비만에 WHR, 그러니까 복부 지방률은 복부 비만이고요. 근데 놀랍게도 신체 균형은 또 균형적이야. 하지만 신체 강도는 다 허약합니다. 상체, 하체, 근육 전부 완전 개 허약, 쌉 허약하고요. 체수분량이 부족하고 생활 습관은 존내기 위험한 상태면서 부종 수치는 그래 정상이군요. 보세요. 66kg입니다. 66kg. 체지방량 27.6, 표준 이상 중에서도 거의 초 이상이죠. 표준 범위에서 완전 벗어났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한 달 동안 운동을 빡세게 할 건데요. 이게 오늘부터가 아니고 7월 1일부터 8월 1일까지. 이거는 절대로 미용 목적으로 하는 다이어트가 아니고 진짜 제가 약간 제 건강에 적신호가 와가지고 하는 다이어트고요. 요즘 진짜 내가 너무 힘들거든. 계속 졸리기만 하고 체력이 너무 딸려서 그런지 힘들기만 하고 뭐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 그러니까 저는 팔이랑 얼굴 쪽은 살이 안 찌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게 상체 쪽이랑 허벅지 쪽에 다 몰아찌는 스타일인가 봐요, 제가. 그래서 저는 7월 1일부로 회장님과의 체지방량 빵을 하게 됩니다. 한 달 동안. 여기서 저는 약속할 점은 제가 안 먹어서 빼진 않을 거예요. 근데 원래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어서 더 먹진 않을 듯 억지로. 안 먹어.
내가 이기면 좋겠지만 일단 성공기원?